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 일 토요일 홀리리치 북토크 긍정확언 이십까지 힘차게 외쳐봐! 기잖아. 아, 우리 옆에 약간 지방방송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아들이 바로 옆에 있고요. 딸도 지금 문 열어달라고 그러고 있는데 꿋꿋이 하겠습니다. 어, 당연히 휴일 가족의 달, 가정의 달이지 않습니까? 함께 시간을 보내야 되고 해야 되고 의미를 찾아야 하고, 어, 휴일을요 생각해보면 저는 영상에서 여러 번 얘기했지만 늘 뜻대로 되지 않고 후회한 적이 너무 많아요. 어, 휴일 오기 전이 가장 설레죠. 여행도 가기 전이 가장 도파민이 터지고 설레죠. 막상 그날이 딱 오면 그 순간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나는 잘하고 있나 아닌가 남을 자꾸 비교하면서 지금 나를 누리지 못하죠. 해외에 나갔을 때 뭘 알았냐면 어릴 적에 저는 영국에 이 년 살았는데 그때 티타임이라는 게 반드시 있었어요. 티타임. 그 티타임은요, 누구를 생각하지 않고 그거 거기는 티에다가 차에다가 우유를 타서 먹어요. 영국은. 그냥 그 시간 동안은 누구 바라볼 게 없어요. 그 자연, 자연 경관 속에 앉아서 참 쫙 주변 바라보고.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바쁘고 모여있는 각박한 바쁜 나라죠. 그래서 빠른 성장도 이루었지만 마음의 여유가 있냐 이거예요. 마음의 여유는 미국이나 영국이나 저는 그럴 때 갔을 때 느꼈는데 오히려 어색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이 급박한 거에 익숙하다 보니. 근데 이렇게 언제까지 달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휴일이 휴일답게 정말 뭐 특별히 안 해도 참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뭔가를 해야 하려고 하니까 그럼 자꾸 뭘 찾게 되고 뭐 하게 되고 뭐 하게 되고 필요는 하지만 준비하다 싸워요. 그리고 끝나면 허탈해요. <laughs> 또 출근할 생각이 또 불안해요. 그러니까 늘 기도하고 있어요. 저는 어떻게 해야 휴일을 잘 보낼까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찾고 있는데 후회 없는 시간, 긴장이 팍팍 풀리기 때문에 더 짜증납니다. 특히 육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어. 오늘 살짝 나눠보겠습니다. 어, 파는 것이 인간이다. 여기서 어, To sell is human 라고 이제 고명환 작가님이 옛날에 얘기했던 책인데 그냥 심플하게 우리 휴일을 보내는 동안 우리의 성향에 맞게 우리가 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세일즈맨들이 어떤 성향일 것 같으세요? 외향과 내향을 나누면 외향 같죠? 근데 의외로 통계적으로는요, 양향 둘 다 있는 거예요. 아들아. 음. 둘 다 있는 거예요. 둘 다. 그러면 자, 평균적인 사람이 돼요. 하던 대로 하라는 거죠. 당신이 양에, 두, 내가 외향이 아니어서 불안해하지 말고 너무 내향이어서도 불안해하지 말고. 근데 대신에 양양 둘 다 가지면 좋은데 그럼 어떻게 가지면 되냐? 외향이다. 그러면 약간 말을 줄이고 질문을 많이 하는 거죠.
의견을 말하고 싶을 때 말하는 대신 조금 기다리고 많이 들어라는 거죠. 아는, 아는 얘기지만 한 번 더. 자기 성향을 아시면 돼요. 그냥 아, 내가 외향이구나 엠비티아이로 저 외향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음, 음, 리액션 하면서 듣고 경청하고 빨리 끊고 싶다는 느낌을 보여주지 말고 <laughs> 듣는 거예요. 내향이면 반대로 외향적인 사람들이 하는 걸 배우는데 어떻게 하냐. 주춤하지 말고 요청하는 습관. 그리고 막 리액션을 이렇게 안 할 수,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약간 힘들지만 멍청한 소리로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미소를 지으며 꼿꼿하게 앉아있는 노력을 하래요. <laughs> 음, 네. 음. 힘들죠. 연기해야 되죠. 양쪽이 다 연기하는 게 있습니다. 솔직히. 노력하는 게 있습니다. 남을 배려한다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외향이거나 내향적인 극단적인 성향은 보통 없대요. 사람들은 둘 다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인식하시고 나는 외향이니까 외향대로 살아야 돼. 또 이렇게도 마시고 내향이니까 내향처럼 이거는 열여섯 가지는 우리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정도지 난 절대적인 이엔에프피야, 이에스티제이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성향을 맞게 오늘 가족과의 시간을 보낼 때 아, 나는 외향이니 좀 오늘 경청을 해보자. 정보를 얻어보자. 말할 때는 필요할 때 하자. 또 내향이시면 조금 용기 내서 어, 질문하고 대화해보자. 그리고 표정도 어, 잠깐 더 리액션도 해보자. 이렇게 <laughs> 그런 마음으로 어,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 어린이 행복한 어린이들과의 만남 되시길 바랍니다. 일. 책 읽고 사람 듣는 지롭고 거룩하고 삼천보자 됐다. 이 교회 앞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아들 딸 오른쪽부터 하나님께 좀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사. 우리 회사 행복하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선교원 했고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를 퍼져 나갔다. 십. 테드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따졌다. 십일. 실력과 영수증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 십이. 영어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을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좋은 건전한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우리 아들 딸 창의력 공감력 끼고 에이아이 주도하지 않는 독서 운동 가득한 아이들이 됐다. 십육. 영어에 비해 이백 명 부흥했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축구 선교 시작했다. 십구. 선교 세 번 등록했다. 이십. 모든 긍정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어, 선한 영향력 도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분들, 부하시님, 더퍼스분들, 우리 아모르주님, 플라이밍님, 천지양님, 안지호님, 예? 등등 우리 어, 뭐 크로헤라님, 어, 뭐 민판기님, 무작정님 늘 와주시는 감사합니다. 떼골장님도 늘 와주시고 러브라이나님도 늘 와주시고 어, 박광희님이 최근에 다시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어, 사랑하는 교회분들하고 마음을 마음의 평안이 가득한 크, 의미 있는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